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것 딱 한 큰술만 넣으시면은요, 마법같이 맛이 확 일어날 거예요. 여기에 딱 요거 넣어주면 가장 맛있었어요. 자, 양념장을 펼치듯 펴 발라주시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두부조림을 좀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혹시 두부조림 어려우신가요? 요리라는 건 참 웃긴 게 평소에 쉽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만들려고 하면은요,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만큼 어려울 때가 많은데요, 그런 요리가 바로 이런 두부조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부조림하다 실패할까봐 두렵고 겁이 나서 인터넷에 검색하거나 부모님한테 전화해 묻거나 초록창에 검색을 하기도 하죠. 이제는요, 누군가한테 묻지도 말고요, 검색하지도 마세요. 그냥 이 영상 하나로 두부조림 제가 요리왕 되게끔 도와드릴게요. 너무 맛있어서 어느 밥상에 올려놔도 부끄럽지 않고요, 어느 반찬을 쫙 깔아놔도 마법같이 먼저 사라지는 두부조림 레시피예요. 자, 여러분들의 고민 딱 이걸 거예요. 두부조림 만들었어요. 먹음직스럽게 나왔어요. 근데 먹어보니까 맛이 아쉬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것 딱 한 큰술만 넣으시면은요, 마법같이 맛이 확 일어날 거예요. 또 반대 입장이신 분들 계시죠? 맛은 있는데 먹음직스럽지 않게 나온 거예요. 이 두부조림은 번쩍번쩍 윤기가 나야 사람들이 손이 가요. 그래서 물엿을 많이 넣으려고 하시는데 물엿뿐만 아니라 여기에 식용유 한 큰술만 넣어주면은요, 이따가 만들고 나서 윤기 한번 보세요. 정말 수십 가지 반찬을 깔아놔도 이 등에 비치는 두부조림이 번쩍번쩍하니까 먼저 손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두부조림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려 볼게요. 두부조림에 이렇게 썰어주고 올려줘야 나중에 만들었을 때 모양이 예쁘거든요. 양파는 반 개를 넣어서 준비할 건데요, 영 점 칠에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 준비해 주세요. 이 두부조림에는요, 이 양파 그리고 대파만 들어가도 너무 맛있어요. 이 대파는요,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는데 두부조림은 대파의 매운맛 그리고 단맛, 시원한 맛이 들어가야 아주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일자 썰기로 그냥 송송 썰어 준비해 주세요. 양념장에 같이 버무려서 준비할 거거든요. 그냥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오늘 두부는 강릉 초당 두부로 가격은 이천오백 원, 중량은 칠백 그램 두부입니다. 자, 두부라는 거는요, 먹음직스럽게 썰어줘야 맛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보이는 이 면적과 그리고 여기 면적 어디가 더 넓어 보이시나요? 이쪽보다 이쪽이 훨씬 더 넓어 보이시죠? 그러면은 넓어 보이는 쪽으로 사 등분으로 썰어서 준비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중앙이시죠? 그러면은 여기에 칼 한번 쭉 넣어주세요. 넣고 나면 두부 잡아서 칼만 빼주시고요. 또 위에서 정 가운데를 갈라주시는 거예요. 딱 갈라줬어요. 자, 그러면 모양이 요렇게 나오죠. 이 단면에 두부 모양으로 들어가야만 두부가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자, 이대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세요. 딱딱 썰어서 약간 두부도요, 두툼하게 썰어야 아주 먹음직스러워요. 그리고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요, 두부를 썰고 나면 무조건 물에 담궈서 쉽게 쉬지 않게, 자, 이렇게 물에 담궈서 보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앞에 말씀드렸어요. 두부조림은 대파, 양파, 두부만 들어가면 맛있다고요. 자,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드릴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던 두부조림은요, 여기에 딱 요거 넣어주면 가장 맛있었어요. 이거는 바로 멸치예요. 자, 마트에나 시장에 가셔서요, 지리멸치 말고요, 가이리멸치 말고요, 그 다음으로 큰 이 고바멸치 준비해주세요. 자, 이 고바멸치 같은 경우에는요, 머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배를 가르고 흔히 얘기하는 뭐 멸치똥이라고 얘기하죠. 멸치똥이 거의 없어서 쓰지도 않고 그냥 멸치볶음으로 해서도 맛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멸치는요, 손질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머리부터 몸통까지 다 넣어서 두부조림을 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두부조림 할 때 그냥 넣으면 되냐고요? 아니요, 한번 덮어줘야 돼요. 자, 중불에 팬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고바 멸치만 넣어서 한번 덮어주시는 거예요. 이러면 냉장고에 있던 멸치, 또 비릿한 냄새 한번 날려줄 수 있고요. 멸치의 식감을 조금 더 바삭하게 올려줘서 이따가 두부조림 할 때 물이 들어가서 졸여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덮고와 안 덮고 차이는 정말 천지 차이니까요. 딱 일 분만 투자해서 꼭 덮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번 덮고 나면 바삭바삭한 멸치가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두부조림의 양념장 알려드려 볼 텐데요. 자, 이 양념장은요, 제가 수많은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낸 정확한 계량 레시피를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요. 꼭 수첩에다가 메모해 두셨다가 두부조림 하실 때 꼭 해서 드시고, 또 혹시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또 밑에 하단 댓글에다가 제가 레시피 또 자세히 적어 드릴 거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세요. 자, 고춧가루는 보통 고춧가루 입자로 네 큰술을 넣어주세요. 같은 네 큰술 진간장을 넣어주세요. 두부조림에 윤기를 더해줄 자, 물엿 두 큰술 넣어주세요. 여기에 매실청 한 큰술, 두부조림 매실청은 많이 생소하시죠? 넣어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두부조림에 한 큰술 딱 올려주면 맛이 확 올라간다는 이거는요, 미림이에요. 미림 한 큰술 넣어주세요. 두부조림은 단맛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고춧가루와 간장이 들어간 이 요리는요, 설탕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설탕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 정말 안 넣으시더라고요. 후추 반 큰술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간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 자, 양념장 잘 섞어주시고요. 이 고춧가루가 이 어우러진 양념의 맛을 먹어야만 맛있어요. 그 고춧가루가 두부를 싹 옷을 입혀서 두부 하나하나 집어 먹을 때마다 같은 맛이 나고 맛이 좋은 거죠. 앞에 썰어줬던 대파 한 줌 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한번 덮어줬던 고바 멸치, 바삭한 멸치도 넣어서 함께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이거 정말 비밀인데요. 두부 드실 때 이 멸치 하나 같이 올려서 드셔보세요. 정말 말도 안 되게 맛있다고요. 자, 멸치 양념장 완성이에요. 자, 이제 두부조림을 해볼 텐데요. 제가 하는 두부조림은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두부를 기름에 부치는 방법, 두 번째는 팬에 두부를 깔고 물과 양념을 넣어서 바로 조리는 방식, 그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둘 중 뭐가 가장 맛있었게요? 바로 두 가지 방식을 같이 했을 때가 가장 맛있었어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중불에 아까 넣지 않은 세 가지 양념 중 하나, 바로 식용유 한 큰술이에요. 생선조림이던 두부조림이던 어떤 조림을 하실 때에도 식용유 한 큰술만 넣어주면 완전히 달라진다고요. 식용유는 졸이고 나면 음식에 윤기를 더해주거든요. 자, 우리 앞에 준비했던 대파, 고바멸치는 양념장에 버무려줬죠. 한 가지는 안 넣었어요. 바로 대파예요. 대파를 먼저 식용유 한 큰술에 달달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달달 볶으면 식용유에 의해서 양파가 투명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윤기가 번들번들 나요, 양파에서도. 자, 그러면은 양파를 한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리고 한쪽에 준비해 놓은 두부를 쫙 둘러주세요. 양파는 두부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 그 위에 준비했던 양념장 한 큰술씩 떠서 올려주세요. 자, 절대 안 짜요. 절대 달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혹시 더 매콤한 맛이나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도 조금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요. 몽땅 양념장 올려주세요. 자, 양념장을 펼치듯 잘 한번 펴 발라주시고요. 자, 이제 두부가 살짝 잠길 정도까지만 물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살짝. 물이 계속 양파하고 두부에서 나오기 때문에 물 절대 많이 넣지 마세요. 두부 라인에 딱 맞춰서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는 불을 중불로 올리시고요. 뚜껑을 닫아서 졸여주세요. 자, 비주얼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오 분간 졸이면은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두부조림이 된답니다. 이제는 불을 끄고요. 남았던 두 번째 양념, 바로 참기름 한 큰술이죠. 두부조림엔 가장 기본의 양념이죠. 그리고 끝으로 기호에 맞게 통깨 뿌려서 넣어 먹으면 정말 맛있다고요. 짠! 정말 맛있겠죠? 비주얼부터 색깔부터 정말 촉촉하게 젖어서 윤기도 더해진 두부조림, 어, 보기만 해도 정말 입안에 침이 고이는데요. 자, 이 두부 위에 멸치 한번 보세요. 우리가 덮어서 바삭해졌잖아요. 근데 수분이 들어가고 뚜껑을 닫았기 때문에 아주 촉촉하게 되어서 목 넘김도 좋고 부드러워요. 음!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그냥 나갔다 들어오는 길에 시장이나 마트에서 두부 한 모만 사오면은요, 그냥 똑딱 완성이라고요. 아마 세상에서 먹어본 두부조림 중에 가장 맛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해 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청양고추 추가하시고요. 냉장고에 버섯 있으신 분들은 잘게 다져서 넣으시고요. 시원하고 단맛을 원하시면 대파하고 양파 같이 넣으시고요. 색감을 좀 더 주고 싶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당근 넣으셔도 되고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넣으셔도 돼요. 정말 유명한 반찬가게, 식당 그런 데 가도 정말 맛볼 수 없는 그런 두부조림 맛보실 거예요. 꼭 한번 해보세요. 꼭 한번. 자, 그럼 오늘 영상 한번 정리해 볼까요? 윤기를 더해줄 땐 물엿을 넣어라. 넣긴 하지만 물엿 여기서 더 들어가면 달아요. 그래서 식용유로 윤기를 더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림 한 큰술, 이것도 중요하고요. 멸치는 한번 덮어서 해야 겉바속촉, 부드러우면서도 겉에는 바삭바삭한 게 맛있고요. 꼭 뚜껑을 닫아서 오 분간 졸인 후에 참기름하고 통깨 뿌려서 맛있게 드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 내 요리.